주님의 오심을 기리는 이 귀한 성탄절에 어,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어, 참 좋습니다. 제가 세 살 때부터 교회를 출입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 아마 처음으로 성탄절을 우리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에 와서 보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 가슴이 막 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리신 복이 얼마나 큰 것인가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다. 오늘 생각할 말씀의 첫 장면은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낳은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이 살던 곳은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였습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은 수백 리 떨어진 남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사렛에서 살던 요셉과 마리아가 어쩐 일로 어떻게 해서 베들레헴, 먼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까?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때 로마의 황제였던 아구스도가 천하에, 온 나라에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호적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대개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머리당 얼마, 인두세를 매기기 위해서, 또는 전쟁이 났을 때 군사들을 징집하기 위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 많았죠. 아구스도, 그는 로마의 첫 황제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로마 역사를 꽤 잘 알고 있어서 여러분도 기억할 겁니다. 원래 이름은 옥타비아누스이고 안토니우스하고 싸우면서 이긴 후에 권력을 잡고 황제가 되었습니다. 아구스도, 즉 아우구스투스란 이름을 그 이후에 갖게 되었습니다. 그 뜻은 존귀하다 그런 뜻이죠. 그 이름은 달력에도 들어갔습니다. 팔월의 영어 이름인 어거스트는 아우구스투스에서 온 이름이죠. 이런 것들은, 이런 사실들은 그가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온 나라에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호적 등록은 고향에 가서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으로 갔습니다. 요셉의 고향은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은 요셉의 조상인 다윗 왕이 낳고 자랐던 동네입니다. 그 길에 마리아도 동행했습니다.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를 혼자 두고 떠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백삼십 킬로미터쯤 되었습니다. 직선거리는 그렇게 안 되지만 길을 따라서 가게 되면 그 정도의 거리였습니다. 요즘 자동차로 고속도로를 달리면 두 시간이 채 안 걸렸겠지만 당시에 흔히 그랬던 도보로 가든지 또 조금 형편이 좋아서 나귀를 타고 갔으면 며칠 몇 주간은 걸렸을 것입니다. 길은 험했고 마리아는 만삭의 몸이었습니다. 그것은 매우 힘든 여행이었습니다. 그들이 베들레, 베들레헴에 머무는 동안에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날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아기를 낳아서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혔습니다. 구유는 요즘은 농업박물관에나 가야 볼 수 있는 물건인데 말이나 양 같은 가축의 먹이를 담는 먹이통입니다. 그들은 여관에 들어갈 방이 없어서 어느 집에 달린 가축 우리에 머무르고 있었던 듯합니다. 그곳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카드에서나 보는 그런 멋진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축들의 울음소리와 역겨운 냄새가 가득한 그런 곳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 첫 번째 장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첫째, 로마 황제의 명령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갔다가 거기서 아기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그리하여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는 구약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권력이 빵빵했던 로마 황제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일을 통제하십니다. 사람들의 자유롭게 보이는 행동들을 통하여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게 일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의 뜻을 열심히 배워서 그 뜻에 충실하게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점은 예수님은 매우 비천하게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시골, 송, 시골 동네에 사는 평범한 젊은이였습니다. 또 예수님은 따뜻한 집안이나 병원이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구유에 눕혀졌습니다. 언뜻 예수님이 왕궁에서 화려하게 태어났다면 더 멋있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정말 미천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처럼 높은 분이시지만 스스로 한없이 낮아지셨습니다. 그것은 낮은 곳에 있는 우리를, 낮은 곳에 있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죄악의 구렁에 빠져있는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가난과 고난의 세월을 사셨고 마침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다음 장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목자들에게 전해진 소식입니다. 베들레헴 근처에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들에서 목자들이, 양치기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가끔 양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고 하늘에는 별들만 반짝였을 것입니다. 주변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캄캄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어, 그들이 머무르고 있던 장소 곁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주의 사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그분의 일꾼들 천사를 말합니다. 캄캄한 밤인데 천사가 그들 곁에 갑자기 나타나 서 있고 하늘로부터 찬란한 빛이 그들을 둘러쌌습니다. 주의 영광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주의 영광은 아마 그들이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신비한 빛이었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너무나 놀랐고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더니 그 천사가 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죠? 십 절부터 십이 절을 우리 성경 여러분 펴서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십 절부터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천사가 그들에게 건넨 말을 세 마디로 나눠서 보도록 하십시다. 첫째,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천사가 지금 전하려고 하는 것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입니다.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기뻐할, 모든 사람이 크게 기뻐할 소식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두 번째를 보십시다. 천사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다. 아주 짧지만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 담겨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주가 나셨어, 나셨, 나셨는데 곧 그리스도 주시다. 그리스도는 구약의 용어로 메시아죠. 오늘 베, 베들레헴의 구주, 즉 구원자가 나셨는데 곧 그리스도 주시다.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의 메시아를 그리스 말로 번역한 것이죠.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저버린 결과 외세 나라를 빼앗기고 오랜 세월 다른 나라의 지배 아래, 그 압제 아래 지냈습니다. 그 당시에도, 지금 천사들이 목동들에게 나타났던 이 당시에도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해서 수없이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은 그 약속을 붙들고 참고 기다려왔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그들을 그 도탄에서 구원하시고 원수들을 물리치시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세우시고 공평과 정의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을 그들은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가까운 베들레헴에서 그분이 막 태어나셨다는 소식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기쁜 소식입니까? 천사가 한 세 번째 말은 이렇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강보는 아기를 싸는 포대기를 말합니다. 아기는 안쓰럽게도 구유에 누워 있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에게 표적이 될 것입니다. 표적이라는 말은 그것을 보면 천사가 전한 소식이, 천사가 알려준 그 사실이 진짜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천사의 말이 끝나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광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천군. 천군은 하늘에서 내려온 큰 무리의 천사들입니다.
천사가 여럿 등장하는 장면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땅에 오시자 그 많은 천사들이 내려와서 대합창단을 이루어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그 선율과 화음이 얼마나 웅장하고 감미로웠을까. 아마 핸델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영감을 얻어서 그 아름다운 메시아를 작곡했을지도 모릅니다. 거기에 담긴 찬송의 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서 이 사건이 갖는 의미, 땅에서 사람들에게 주어진 의미가 찬송의 말에 담겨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먼저 하나님께 영광 찬송을 돌렸습니다. 찬양의 초점을 지극히 높은 곳에서 통치하시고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요? 왜냐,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탄생은 땅에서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의 소식입니다. 이 평화는 메시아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입니다. 죄인된 인간과 거룩한 하나님 사이에 생기는 평화를 말합니다. 이제 죄인들은 메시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한없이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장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첫째, 목자들은, 양치기들은 사회적 지위가 매우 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가난하고 천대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을, 인류 역사의 가장 기쁜 소식을 맨 먼저 전해들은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은 평범한 사람, 비천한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진실하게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에라도, 누구에게라도 다가가십니다. 누구라도 받아주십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 인생에 예수님을 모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자격 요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둘째, 천사의 말과 천군들의 찬송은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드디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즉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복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인생을 그분 위에 건설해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모든 죄에서 벗어나, 모든 죄의 어두움에서 벗어나 두려움과 불안을 떨쳐버리고 참된 평화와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생각했던 교훈을 간단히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를 사용하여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그분의 뜻대로 통제하십니다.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위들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없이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 죄에서 벗어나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간직하고 성탄절을 즐겁게 지내도록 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거룩하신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게 된 사연은 참 신비롭고도 재미있습니다. 예수님이 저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한없이 낮아지신 것에 감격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이 저희의 구주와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